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프로 수익의 오프로입니다. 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? 제가 금일 가져온 종목을 가지고 같이 서로 차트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금일 가져온 종목은 뉴인텍입니다. 뉴인텍은 현재 큰 그림상으로 보면, 전체적인 그림으로 보면 이천이십 년도에 가장 큰 시세를 주고 밑으로 빠진 다음에 육 년, 칠 년, 팔 년, 구 년에서 시세를 좀 주긴 했지만 요것도 다 매집 형태처럼 보이고요. 현재 지금은 내려온 상태죠. 지금도 내려오면서도 계속적으로 매집이 진행됐습니다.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추세를 세우고 있는데요. 여기에서 가장 좋은 타점은 기존에 제가 공부드렸던 장기선과 중장기선을 통과하는 요 라인이었겠죠. 요 라인 타점에서 샀으면 가장 좋은 타점이었겠지만 요게 잡기가 쉽지 않았겠죠. 현재 지금 타점을 보면 현재 위에서 일봉상에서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여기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오월 십팔일, 오월 십팔일 날 의미 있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자세히 보시면 중장기선과 중기선을 돌파를 한 라인이 생기겠죠. 요 라인은 절대로 뭐 저희라든지 개미가 만들 수 있는 라인이 아니겠죠. 그래서 세력이 들어왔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가장 중요한 시점은 세력은 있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가장 중요한 시점은 분봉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지금 분봉상 십오 분상에서 보면 아주 그림이 정확하게 나와 있죠. 현재 지금 내려오고 옆으로 횡보를 하고 다시 이 옆으로 횡보하는 요 라인을 올라서는 타점입니다. 현재 이 타점에서 가장 중요한 타점이었던 그 오월 십팔일 날 그 거래량이겠죠. 그리고 나서 현재 지금 이 오월 십팔일 날 거래량을 중심으로 기준을 했을 때 빠지지 않고 요 안에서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이 안에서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봤을 때는 가장 좋은 것은 요 안에, 요 안에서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봤을 때 가장 좋은 점은 여기 중간 라인이었겠죠. 중간 라인에서 구매를 했으면 좋았겠지만 현재 그런 형태가 안 되고 있고요. 현재 지금 요 중간 라인도 나쁘진 않습니다. 삼천칠백 원, 삼천칠백 원도 나쁘진 않은데요. 이제 지금 유월 칠일 날, 음, 유월 칠일 날 삼천팔백육십 원, 삼천팔백육십 원을 잘 봐주시고요. 삼천팔백육십 원, 삼천팔백육십 원, 이 삼천팔백육십 원을 돌파를 한 게 보이죠? 돌파를 한 모습이 어제 저번 주 금요일 날 보였습니다. 그래서 이때부터 매수를 진행하면 좋겠다 생각이 되고요. 현재 지금 그러면 이 박스권에서 중간 라인으로 봤을 때 육천, 아니 삼천팔백육십 원과 삼천육백팔십 원, 그 다음에 삼천사백팔십 원, 요 세 가지를 기준으로 해서 중간중간에 좀 더 많은, 요즘에 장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분할 매수는 필수인 거 아시죠? 분할 매수는 필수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백일 들어갔다. 그럼 여기서 이백이 들어가고 여기서 사백이 들어가고 요렇게 계속적으로 증가하는 게 분할이죠. 근데 우리는 보통은 백 들어가고 백 들어가고 또 뭐 밑으로 내려왔을 때 이백 들어가고 요렇게 되는데요. 아니면 백, 백, 백 이런 식으로 넣는데 그거보다는 피라미드 형태로 피라미드 형태로 분할, 아, 분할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현재 지금 요렇게 삼천팔백육십 원, 삼천칠백칠십 원, 삼천육백팔십 원, 삼천오백팔십 원, 삼천사백구십 원, 요게 손절 라인이 되겠습니다. 손절 라인은 좀 더 밑으로 내려도 되겠네요. 삼천팔백육십 원으로 손절 라인을 잡으면 될 것 같고요. 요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다시 찾아뵙는 오프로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